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성령님 오세요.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예쁜 손 모아 기도해요. 작은 힘 모아 찬양해요. 마음을 다하여 예배할 때 오세요, 오세요, 성령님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성령님 오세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함께 주제 찬양 하시겠습니다.
따라 따라 하나님 마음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구해요. 흔들흔들 내 마음 흔들려도 토닥토닥 하나님 지키시죠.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따라 따라 하나님 마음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구해요. 흔들흔들 내 마음 흔들려도 토닥토닥 하나님 지키시죠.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기도송 부른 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쁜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교회가 아닌 집에서 예배드리고 있지만 하나님, 이곳에 와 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할 때 하나님, 우리 각 사람 마음을 만져주시고 하나님께만 예배하는 온전한 예배자 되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송 부른 후에 우리 함께 말씀 들어요.
말씀을 지키자 말씀을 지키자. 우리 모두 절대 잃지 않도록 말씀을 지키자. 말씀을 지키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 주시리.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 배울 말씀은 1과 하나님은 참된 지혜로 다스리세요예요. 함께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열왕기상 3장 9절 말씀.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겠다. 나의 아버지 다윗 왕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백성들을 귀하게 여기는 왕이 되고 싶구나. 네, 맞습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라를 잘 다스렸던 분이시지요. 솔로몬 왕께서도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면 반드시 그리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소서.
솔로몬 왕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1000마리의 양을 잡아 번제를 드렸어요. 하나님은 솔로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셨을까요?
솔로몬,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하나님, 하나님이신가요? 그래, 너의 예배를 기쁘게 받은 너의 하나님이다. 하나님, 저는 정말 필요한 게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솔로몬, 네가 구하는 것을 들으니 너무나 기쁘구나. 내가 너에게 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는 물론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모두 더하여 주겠다. 너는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이다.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왕이시여, 감사합니다. 당신의 지혜로 저의 억울함이 풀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솔로몬 왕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스라엘을 평화롭게 잘 다스렸어요.
하나님의 지혜로운 말씀을 후손들에게 잘 전해주고 싶은데 어찌해야 하나? 그래, 맞다. 그 방법이 있었지. 지혜의 말씀을 기록해야겠어. 그러면 훗날 자녀들에게 또 그 자녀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잘 배울 수 있겠지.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가득한 이야기들을 다음 세대들에게도 잘 전해지도록 꼼꼼하게 기록하였어요. 친구들, 우리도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지혜로 이 세상을 잘 다스리게 해달라고 지혜를 구해보아요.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도 항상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다 함께 말씀 암송 하시겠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8절. 열왕기상 19장 18절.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열왕기상 19장 18절. 열왕기상 19장 18절. 열왕기상 19장 18절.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열왕기상 19장 18절.
다 같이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참된 지혜로 다스리세요.
쿨쿨 캄캄한 밤 솔로몬 왕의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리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솔로몬 왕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스라엘 나라를 잘 다스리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사람에게 참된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세요.
친구들 안녕. 놀면서 배우는 워크북 활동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만들어 볼 활동은요, 빙글빙글 지혜 기둥이에요. 네, 우리 준비물은 일과 워크북, 풀, 그리고 투명 테이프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제 준비가 되었다면 함께 시작해 볼까요? 먼저 워크북에 있는 네모 두 개를 잘 뜯어서 오려주세요. 친구들, 선생님은 먼저 이것을 찢어서 준비해 봤어요. 지금 두 개의 네모 가운데 먼저 한 기둥을 만들 텐데요. 발과 여러 가지 그림이 그려져 있는 기둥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풀칠이라고 쓰여진 면에 풀을 칠해서 붙여주세요. 똑바로 잘 붙여주세요. 한 개의 기둥이 먼저 만들어졌죠? 이번에는 다른 기둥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풀칠면에 풀을 칠해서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빙글빙글 지혜 기둥에 두 개의 기둥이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이 빙글빙글 지혜 기둥은요, 두 개를 합쳐야 된대요. 그런데 아래에서 넣는 것보단 위에서 넣는 것이 편하게 잘 들어가요.
자, 이번에는요, 홈을 끼워서 과연 정말 솔로몬이 하나님께 무엇을 구했는지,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줄까라는 질문을 하셨을 때 솔로몬이 어떠한 대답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는지 우리 함께 알아볼까요? 그런데 솔로몬의 마음에 무엇을 구했는지 알아보려면 하트를 잘라내야 되는데 선생님이 깜빡했어요. 우리 친구들 넣기 전에 한번 잘라볼까요? 네. 다시 기억하고 있지요? 네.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넣어주세요. 짜잔! 와, 솔로몬의 발과 또 몸을 끼우니까요. 하나님의 질문에 대한 솔로몬의 답이 나왔어요. 참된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께 이렇게 대답했을 때 하나님은 너무 기뻐하시며 하나님께서 구하지 아니한 것들까지, 네, 사람들의 칭찬과 멋진 궁전과 또한 많은 재물까지도 솔로몬에게 허락하셨어요. 어디 있을까? 짜잔, 여기 있네요. 네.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물어보실 때 무엇을 대답할까요? 하나님, 저에게 장난감을 주세요 라고 대답할까요? 멋진 상을 주세요 라고 대답할까요? 네, 이 모든 것을 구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지혜를 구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오늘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무엇을 구할 때 기뻐하시는지 빙글빙글 지혜 기둥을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기억하기로 해요. 네, 재밌고 즐거운 일과 우리 가정 홈워크북 시간이에요. 오늘의 준비물은 일과 홈워크북, 그리고 스티커, 그리고 색연필 정도가 되겠습니다. 우리 일과의 내용에 어떠한 내용이 있는지는 가족분 중에 한 분이 읽어주세요. 쿨, 쿨로 시작하는 글을 읽은 뒤에 자세히 보니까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지혜, 지혜, 지혜. 아, 솔로몬 왕이 구했던 그 지혜로군요. 하나님께 받은 그 지혜를 우리 함께 따라 써보기도 하고요. 그림을 보니까 그런데 아직 완성되지 않았네요. 내용에 누군가 잠을 자고 있었는데 그게 누구였나요? 네, 우리 스티커를 붙이면서 그림 완성해 볼게요. 맞아요. 솔로몬 왕이었어요. 솔로몬 왕이 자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물어보셨죠. 우리가 아까 썼던 지혜는 바로 솔로몬 왕이 구했던 그것이었어요. 우리 뒷면으로 넘겨서 이제 활동을 해볼까요? 오늘의 날짜를 적고요. 일과 하나님 나에게도 지혜를 주세요. 지혜의 생각에 V표를 하고 지혜를 구해요. 누구야? 솔로몬 왕은 많은 것을 구할 수 있었지만 하나님께 무엇을 구했죠? 지혜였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잘 듣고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리기 원했지요. 지혜로운 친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에 어떻게 생각하는지 네모 안에 V로 표시하고 우리 누구에게 필요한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자가 오늘의 활동이 되겠습니다. 금과 은, 돈은요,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 주셨을 때 지혜로운 친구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 친구들이 글을 잘 보고 들은 뒤에 표시해주고요. 장난감, 어떻게 하는 것이 지혜로운 친구일까요? 트로피도 마찬가지예요. 상을 받았어요. 나는 지혜롭다면 어떻게 할까? V로 표시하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는데요. 하나님, 저에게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지혜를 주세요. 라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고요. 함께 말씀을 읽고 끊어서 함께 따라하는 기도를 따라 해봅니다. 그리고 모든 활동이 마쳐진 뒤에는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네, 가정에서 붙여주시고 교회로 가져오시면 선생님이 붙여주시겠죠? 네, QR코드를 통해서 1단원 암송과 1단원 찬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일과 활동은 여기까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만이 참된 지혜를 주시는 분이에요. 솔로몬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실 지혜를 구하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